안녕하세요. 캠핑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영월 법흥계곡 첫물내기 캠핑장 왔고요. 이곳은 만곡진 곳에서 계곡 바로 앞에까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니까 이곳 캠핑하실 분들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캠핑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주천에서 첫물내기 캠핑장을 찾아오시면 법흥계곡 입구 쪽에 이게 첫 번째에 있는 캠핑장 중 한 곳입니다. 이곳 첫물내기, 이 만곡진 곳에 첫물내기 캠핑장이 있고요. 바깥쪽은 이렇게 펜스로 쳐져 있어서 밖에는 안 보이지만 안쪽에 들어가시면 상당히 아늑하고 굉장히 캠핑장 운치 있는 곳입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캠핑장 사이트 3개 사이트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. 이렇게 관리사 우측에 있는 A 사이트, 그리고 물 쪽에 있는 B 사이트, 하천변으로 C 사이트, 이렇게 3개 사이트로 구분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일단 A 사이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A 사이트 옆에는 이렇게 관리실이 있고요. 화장실 그리고 개수대 이렇게 있습니다. 상당히 깔끔하게 운영이 되는 곳이라 여기 방문하시는 분들 상당히 깔끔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. 발열 체크 확실하게 하니까 안심하고 오셔도 됩니다. 주변 이것도 바닥은 이렇게 파쇄석 잘 깔려 있고요. 전체적으로 나무와 조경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나무 대시고 캠핑 이렇게 즐기시면 되고요. 사이트 그렇게 빡빡하지 않으니까 조용하게 즐기실 분들 나름 상당히 괜찮은 곳입니다. 주변에 이렇게 조경 잘 되어 있고 캠핑 이렇게 오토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안쪽 제가 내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안쪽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B 사이트 있고 C 사이트가 있고요. 이곳은 물이 정말 좋은 곳입니다. 안으로 내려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아래쪽 돌계단 되어 있고요. 사이트 전체적으로 공간이 넉넉합니다. 굉장히 빡빡하지 않아서 좋고요. 소나무 숲 사이로 이렇게 캠핑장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게 최대한 장점입니다. 이것도 이 절벽 앞으로 굉장히 좋아요. 물놀이하기 좋고 캠핑장이 있으면 캠핑장 바로 앞까지 바로 물로 내려가실 수가 있습니다. 모래밭도 있고 수심이 상당히 깊은 곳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좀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. 아이들 물놀이하기 정말 좋지만 물이 깊으니까 그 점 주의하시고, 여름철에 오면 지금 이곳 아이들 물놀이하기 정말 좋습니다. 지금은 이제 가을이라 지금 수영하는 사람은 없고요. 물 자체 엄청 깨끗합니다.
물이 상당히 파랗죠. 물도 깊고 깨끗하니까 여름철 첫물내기 캠핑장 오시면 이렇게 아이들과 이렇게 수영도 즐기고 물놀이 하실 수 있습니다. 캠핑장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굉장히 이제 사이트 간 간격이 띄엄띄엄 있습니다. 그렇게 작지 않은, 너무 좁지 않으니까 아주 시원시원한 맛이 있고요. 주변에 나무가 상당히 많으니까 나무 그늘 밑에서 캠핑 즐기시기 참 좋습니다. 아래쪽 지금 C 사이트고요. C 사이트도 이제 오토 캠핑장 차 들어오고 느긋하게 일렬로 이제 물가로 이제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도로 옆에 있지만 밑으로 푹 빠져 있어서 굉장히 조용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. 물놀이와 조용한 캠핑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첫물내기 캠핑장 나름 조용하고 괜찮습니다. 법흥계곡 첫물내기 캠핑장에 소개해드렸습니다. 물 앞에까지 캠핑하실 수 있고요. 상당히 이거 느긋합니다. 느긋하고 조용한 곳이라 나름 꽤 즐겁게 물놀이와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기회 되면 방문 추천드리고요. 더 좋은 캠핑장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